지난 이야기, 홍차는 용형을 잃게 되고 슬퍼하며 이런저런 열매를 주워 먹었. 그러다가 우연히 스피노를 얻게 되는데
와, 말량님 알로 진짜 이쁘다. 색깔이 어떻게 저러지? 네온 너무 부럽다. 엄청 멋지네. 나도 네온 뽑고 싶어. 제 색깔은 어때요? <laughs> 나는 슬라임 같죠? 캉, 캉. 나도 네온 되고 싶다. 또륵. 안 되겠다. 나도 잼 써서 네온 될 거야. 아저씨, 말량님 거보다 더 예쁜 네온색으로 주세요. 알겠죠? 뭐야, 이거 쌈 싸 먹을 때 그거 아니야? 적근데? <laughs> 완전 그건데? 재도전 짠! 이거 방금 나온 거랑 똑같잖아.
매끈한 양상추.
이번엔 제발. 아! <laughs> 이게 뭐냐고. 다시 간다. 얍!
안 돼!
이거 진짜 이상해. <laughs>
세상에 보러블.
으악, 더러워.
제발 네온! 아니, 이 모습은 <laughs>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 아니야? <laughs> 네온 뽑으려다 고대의 유적이 되어버리고 말았군.
이집트 홍차 사우르스다.
뚱, 고구마 아니야? <laughs> 껍질 안 깐 밤 같기도 하고.
강아지똥. 정답 강아지똥.
이번엔 초기 온다, 초기 와. 네오나 왔니? 아, 오우, 오우, 이건 뭐야? 어우.
정답 녹조라떼.
정답 양상추.
어림없는 소리.
뭔가 보라보라한 녀석이 나왔다.
정답 보라돌이.
나와줘라, 얍! 아, 민트 초코.
어우 징그러워.
으악, 민트 초코다.
진짜 나온다, 진짜. 얍! 아, 이건 아니지. 와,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정답 벌러베리.
어, 당근이다, 당근. <laughs> 나는 당근맨, 나는 당근맨.
기괴하다.
김치 같다. 코코로 빙봉.
이게 어딜 봐서 김치야. 아, 뭔가 매끈한 녀석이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어떻게 보여요?
다시마인가.
미역이라.
변신! 아, 안 돼. 변신! 변신! 아, 진짜 안 나오네. 확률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아, 오늘 안에 나오려나? 변신! 어?
드디어 나왔다. 무야호. 두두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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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타. 신난다 신난다. 핑크라니 말도 안 돼.
그만큼 신이 나신다는 거지.
핑크핑크 홍차사우루스.
핑크 공룡 뽑았으니까 자랑하러 왔지. 제 공룡 멋지죠?
네, 너무 멋져요.
얼마나 멋져요?
엄청 많이 멋져요.
<laughs> 좀 부끄럽다. <laughs> 공룡을 자랑하러 왔는데 우리 친구들이 술래잡기를 하자고 하네. <laughs> 잡을 테니까 도망가세요, 친구들. 다 잡아서 물어주겠어. 쿵쾅 쿵쾅. 공룡 돌진. 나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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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여기 아주 맛있어 보이는 사람이 있구만. 한 입 먹어볼까? 아니 이거 눌러져가지고 놓쳤어. 오늘 핑크 공룡 뽑아가지고 기분도 너무 좋고 이 상태로 레이드도 몇 판 돌아야겠는걸? 친구들은 어떤 색의 네온을 제일 좋아하세요? 좋아요를 누르면 꿈의 핑크 공룡 댄스가 나올 겁니다. <laughs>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